어릴 때 나는 디즈니를 정말 좋아했어. 디즈니 공주들도 그들의 드레스도 그들의 이야기도. 가끔은 내가 그들 중 하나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바비도 좋았어. 특히 마텔에서 만든 바비 영화 시리즈. 노래가 귀에 잘 박히고 늘 마지막엔 누군가를 만나고 그리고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그런 거. 다 그렇게 완벽해 보여. 고통과 삶 전체가 전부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정교하게 짜여진 운명처럼. 그럴 때 이런 생각이 들어. 아, 지금까지의 모든 선택과 인생이 결국 너를 찾기 위한 여정이구나. 따뜻해, 아름다워. 마치 추운 밤에 따뜻한 담요와 핫초코를 받는 기분이야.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좋아했던 이야기가 있어. 사실 <laughs> 좋아했던 건 엄청 많지만 <laughs> 내 마음이 특히 좋아했던 건 공주와 개구리. 근데 나이 들고 나니까 사람들이 자주 그러더라. 인생에서 왕자님을 찾으려면 개구리부터 많이 키스해야 해. 즉, 진짜 사랑을 만나기 전에 많이 들뜬 사람들은 만나야 한다는 거지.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사람들이 사람을 만나는 이유는 왕자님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찾기 위해서, 아니면 자기 자신에게서 도망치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러더라. 왕자님 만나려면 개구리부터 많이 키스해야 돼. 근데 말이야, 그게 진짜 왕자인지 어떻게 알아? 내 기준에서 왕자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자기 자신을 잘 모르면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이 진짜 왕자인지 아니면 그냥 왕관 쓴 개구리인지 어떻게 알 수 있어? 지금 그 사람이 진짜일 수도 있는데 모르고 그냥 지나칠 수도 있잖아. 자기 자신을 아는 건 퍼즐 조각의 모양을 아는 거야. 내 진짜 모양을 모르는데 누가 나랑 맞는 조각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자꾸 개구리만 키스하게 되는 거지. 자기 얼굴도 모르면서 얘가 왕자로 변했겠지 하고 무작정 입부터 맞춰. 얘들아, 트라우마는 괜찮니? 지금까지 몇 마리나 키스했어? 입술 알러지는 안 났니? 진짜 시대발진이다. 나는 글쎄, 그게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나는 개구리랑 키스 해본 적 없어. 아니, 거의 할 뻔한 척인지 2024년에, 예, 12월 2024년입니다. 네. 근데 참 됐어. 가슴이 계속 불편하고 뭔가 느낌이 이상하거든. 아마 내가 나 자신을 너무 잘 알아서 그런가 봐. 굳이 키스 안 해도 개구리인지 왕자인지 구분할 수 있어. 네. 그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지 아니면 내 컴플렉스가 진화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연애 조언은 못해줘. 나는 경험이 없거든. 그리고 곧 26살이야. 근데 솔직히 부끄럽지도 않아. 아직도 왕자님 기다리냐고? 아니, 왕자님은 무슨 <laughs> 얼굴 주고. 그래도 내 기준에서 어떤 사람이 왕자인지는 알아. 딱 보면 알아. 키스해서 변하기를 기대할 필요도 없고, 그 사람이 증명해주기 기다릴 필요도 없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나는 왕자 없어도 내 모양이 뭔지는 알아. 그래서인지 멀리서도 왕자가 보이면 알아보는 것 같다. 아니면 그냥 외로움으로 내가 치른 값으로 생긴 노력일지도.
We were just two lovers, sitting in the car, listening to blind, falling for each other. Pink in the sky, feeling supercharged, down the club. Missed call from my mother. Like where you at tonight, got all about it, I was all alone.
그렇다고 개구리 너무 많이 키스한 사람들 갈 뻔냐고?
She's got glitter for skin, beaming
절대 아니야. 결국은 다들 자기 자신을 찾으려고 하는 거니까.
I don't need no to see
누가는 도망치고 누가는 찾아 헤매고 어떤 길을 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결국 도착지가 같기만 하면 됐지. 근데 제발 개구리 너무 많이 많았어. 트라우마 생기지 마. 왜냐면 그 드라마가 진짜 왕자가 눈 앞에서도 못 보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
We were just two lovers, feet up on the dash, driving over fast, burning through the summer. Radio on the blast, made the moment last. She got solar power. Minutes feel like hours. She knows she with the baddest. Can you even imagine falling like indeed? For the love.